새끼들도 있는데?
예, 새끼는 뭐. 새끼는 내버려둬요. 그냥 나중에 저거 묻어버려.
저건 싹이 안 났네.
요 봐요.
그러니까.
이게 형, 이 조그마한 게, 이게 얼마나 컸겠어. 얼마나 큰 거예요, 이것도. 그 옆에다가 다시 묻어. 저쪽 옆에, 옆쪽. 그 내 잘 내버렸다.
내두고 했잖아요. 이것도 봐봐요.
이게 형, 뭐, 새끼 삼인데 벌써 이게
내두고 했잖아요. 해봐요.
벌써 한 번, 두 매디, 세 매디. 세 매디에다가 요게 요까지 자라는 동안에 또 한 3년 걸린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요 정도 돼도 한 5년 정도 큰 거예요. 요 정도 돼도 요게 하면서.
야, 아주 기분 좋습니다, 오늘.
뭐 3% 같은데? 아닌데? 아, 좋아. 3 좋아.
이것도 다 그거네. 다 뿌리네.
네, 3% 같아.
예.
넓게 깊게 파요.
캘나무를 오늘 하루에 캐기네.
아, 이거 저거 버리지 마요. 저거 다 주워가.
아, 알아. 아니, 난 쓰레기 싹 갖고 와. 그런 거.
못 먹겠다, 이거. 형이 먹으려면 먹어.
줘봐, 줘봐.
이게 다 뿌린데.
얘도 기가 막힙니다. 이야, 진짜 오래간만에 개물 봅니다. 야, 이거 좋은데?
약품도 괜찮아요. 예.
아, 좋아. 좋아. 밑에를 푹 뛰자고 해.
깊게 파야지 이게 되겠네. 깊게 파야지. 약통 넣어줘.
잠깐만요. 이거 한번 짝짝 좀 들어줘봐요. 살짝만. 야, 참 기가 막히게 생겼다. 이거 살살 다시 나올 것 같은데, 살살.
위로 올라갔어, 또 뿌리가.
이거 좀
위로 올라갔어.
이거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 삼은.
응?
저 위로 하나 올라갔다. 저 위로, 저 위로.
응.
응.
위로
어.
아, 이건 됐고. 여기,
이 안에 게.
야, 참 좋다, 진짜. 야, 그 위로 간 게 하나 더 있어요. 끊어내요, 그건. 저거 가위로다가요. 그거 남으니까 끊어내요. 상이 따로, 이거, 그거 확 제끼면 이거 뿌리 상하니까. 살살. 좋습니다.
이쁘다.
이야.
여기 있던 산은.
그건 그냥 내버려둬요. 이거는.
그러니까.
예. 그건 나중에 묻혀도 이게 깊게 묻히면 나중에 싹이 천천히 난다고. 그러니까 이게 더, 나중에 보면 더 좋아요. 아, 이 뿌리가 약간 상했네. 아, 요만. 아, 이러면 괜찮아. 아우, 미정리도 한 80% 됐는데?
에?
미정리도 한 80% 됐어요. 이 정도면 뭐, 어마어마해. 내가, 아, 좋아. 참 너무 좋아. 일단 이거 놓고, 다 캐가지고, 한 자리에 놓고서, 여기, 다 이게 삼대 옛날, 이 묵삭, 여기 다 묵삭이야, 여기.
예.
옛날 싹.
잘 봐봐. 또 잠자는 사람이 있을지 몰라.
아이, 그건 내부도에 나 당중에 또 형, 한번 또 이거 보러 한번 와가지고 한번 새끼 보러 와서 한번 더 보는 거지, 그래.
아,
뭐, 깊게 있는 것까지 굳이 뭐 찾아낼 필요는 없어. 눈에 보이는 것만 해도 감사한 거지, 뭐, 이거.
이것도.
진짜 이거 얼마나 예뻐, 삼. 야, 진짜, 진짜 좋다. 아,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겠다.
아, 이건 쪼그리네.
아, 삼 좋다. 진짜 좋다.
이것도 좋아요.
야, 이게,
이게 크면은 이쁜데,
아, 이거 좋죠.
약통하고 내도하고 크면은 엄청나게 이쁘겠는데, 그게.
예. 요런 밤삼 종류가 참 삼이 보기도 좋고 이뻐.
아유, 나야 뭐, 느낌상, 느낌으로 산에 다니는 놈이니까. 그러니까 형을 데리고 왔으니까 보는 거지. 형 안 데려가서 못 본다. 난 지금 저쪽 골이 너무 좋아가지고, 야, 저걸,
이것도 일단 캐자.
해가지고 옆으로 심으면 되지.
예. 가가지고, 내 곤들구멍 어디다 놨지?
이거, 내 거, 줘봐요.
아니, 여기 있을 거야.
이파리가
아, 그거까지는 써요.
뭐 크니까.
예?
그거, 이렇게 심어놔.
봐봐요.
이파리가, 이것도 이뻐요.
아, 이것도 이쁜데, 이게 이런 게 있어야지 가죽으로 된다고.
심어놔, 심어놔. 어.
근데 이걸 그냥, 이걸 심어 놓자고, 가족이라마나.
그래요?
우리가 확인했으니까. 이건 진짜, 이건 세월 지나면 진짜 좋은 삶이다, 이건.
요거,
아, 그건 내버려, 내버려. 이따가 다 캔 다음에 정리하면 돼.
어,
이건 다시 심어 놓고,
어,
이건 잘 내버려 다시 심어 놓고. 딱 뇌들 쳐보니까 벌써 뇌들가 좋더라고.
어.
여기가 삼이 내가 한 10년 전에 와서 캐봤는데 좋더라고. 그러길래 차라리 위로 가지 말고 밑으로 가자는 거야. 이게 밑에가, 이 밑에라고 삼이 없는 게 아니거든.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여기는 더군다나 산 위에 높은 산 안쪽 겹산이기 때문에 이게 낮은 게 아니에요. 이 산이. <coughs> 겹산 하발이기 때문에 여기 높은 산이에요, 여기도. 아, 기분 좋네, 진짜. 막 삼을 보고 못 보고를 떠나가지고. 아, 기분 좋다, 진짜.
이거는 뿌리가 깊게 들어갔네.
그거 짧으면 이걸로, 이거 하면 이걸로 찍어. 이것도, 이거 길이, 이게 길어서 편할 거예요, 이게.
저 안, 아유, 저 새끼 삼 봐줘.
이것도 캐야 되겠다.
그거 써요. 그거, 저거 봐. 저 잠자는 삼이 있잖아, 저 옆에.
그러네. 저건, 어,
이거요?
예, 그거 싹이 없잖아요. 그건 잠자는 거란 말이야.
어.
저런 게 또 다음에 나오는 거예요.
아. 그것도 좀 이따 심어.
예, 심어요.
어.
그러네. 저것도
저거 가까이 촬영해봐요. 점잖은 거.
아까 그
그러네. 저건, 아니.
이파리 아니에요, 그거요?
잠자는 삼.
아, 그거 이파일 수도 있다.
먹은 거. 우리 아까 먹은 거 이파리.
그거 이파일 수도 있어.
떨어진 거. 아까 그 그린에 그럴 수도 있겠다.
밑에부터 시키겠다.
뿌리가.
옆으로 밀어놓고.
아, 갈라졌다. 뿌리.
괜찮아요. 이야,
갈라졌어요.
괜찮아요.